아, 내일 낚시하려고 연차 쓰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심한데? 이야, 영상엔 어떻게 당길지 모르겠네. 어우, 내일 고기 나오겠지? 아씨. 자, 보팅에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워킹으로 전향을 합니다. 일단은 이 꼴미 부근에 베이트 피시가 1도 없어요. 아, 정말로. 그래서 아까 양촌 가서 밥 먹으면서 저기 사장님하고 얘기해 보니까 상류 쪽에는 지금 베이트 폴들이 몰려 있다. 그래서 그래? 그리고 워킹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문리 라인에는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고 고기보다 사람이 많은 상황이고, 그래서 사람이 없을 법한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야, 고기 낀다고? 야, 배스 있다. 야, 배스 지금 입질했다.
어우, 바이트를 안 하냐? 아! 야, 뭐냐? 아, 아씨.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아, 드롭봉 안 되나요? 드롭봉 안 되나요? 드롭봉 안 되나요? 드롭봉 안 되나요? 어우, 사이즈 좋다. 나이스. 아이, 축하해요.
아닙니다.
아이씨, 내가 데리고 갔는데 나는 못 잡고, 씨. 좋다. 하, 씨. 숏 바이트. 아, 숏 바이트. 아따고, 씨.
나 벌써였어 지금. 아유, 잘해. 아, 벌써니까 고기 나와? 아, 족같네. 아, 배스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여기 지금 뭐 이렇게 간질해서 이렇게 탁 했는데 벌써였거든 지금. 아, 벌써인가 나온, 동시에 나온 배스입니다. 아, 잘다 근데. 와, 아, 어우, 나와라 씨. 예. 아, 근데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 사이즈면은 마음에 안 드는데 왜 이렇게 말랐냐. 40 딱 되겠다. 39, 40? 두 번째 뺐습니다. 야호. 아니, 내가 이 말을 하면 베스캠프 촌장님이 싫어하겠지만
Nope.